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는 이태원 참사 유가족분들께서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아이들이 원하는 국민이 안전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염원을 담아 진실의 별을 투표지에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희생자, 이태원 희생자 여러분 함께해 주셨는데 참으로 마음이 무겁습니다. 국가가 존재하는 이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주는 것, 그게 국가의 책임, 정치의 책임 아닙니까? 국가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국민의 생명, 안전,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국가 공동체를 잘 지켜내는 일입니다. 이태원 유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사실 우연히 발생한 사건의 피해자들이 아닙니다. 이 무능하고 민생에 무관심한 가짜 보수 정권의 피해자입니다. 엄격하게 사건의 경위를 조사하고 진상을 규명해서 반드시 상응하는 책임을 묻고 다시는 이런 억울한 참사가 벌어지지 않는 그런 세상 꼭 만들어서 여러분의 한을 풀어드리겠습니다. 국가가 해야 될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지키는 진정한 안보 정권, 진정한 치안, 질서 잘 지키는 그런 합법적인 정상적인 정부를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